음. 도깨비는 메밀을 싫, 무서워한다겠네.
응? 팝콘 같아요?
예.
야,
어, 어. 양쪽이 다 그냥 메밀밭이.
아,
메밀 꽃밭이. 와. 음. 끝이 진짜 봐봐.
어?
여기서 저기까지. 저 끝에까지.
예, 야,
봐봐. 이렇게.
어, 야, 진짜 끝이 없네, 끝이 없어.
어. 얼마나 예쁜 거야.
어, 아,
어휴.
아, 아, 진짜 멋있는 구경하네, 진짜.
와, 여기서, 여기서 찍으면 진짜 대박이다.
어, 어,
응, 저 끝에까지. 와,
아,
새들이 있네, 새들이.
음, 아, 이거 뭐,
와,
메밀이 밭이 끝이 없네요, 이게.
응,
아, 메밀이 한 가지 꽃이긴 한데, 이렇게 해놓으니까 완전히 그림이에요.
응, 응, 이쁘다.
아,
초록색에 흰색만 딱 있으니까.
어,
음,
아, 우와, 대초원이네, 대초원.
어, 응,
아, 어? 야, 이게 뭐, 요즘 메밀밭 이렇게 보기, 수도권에서 보기 힘든데, 어, 이렇게 뭐, 아, 이거 잘 꾸며놨네요.
그치. 응, 응, 양쪽으로 그냥.
아,
우와, 음, 너무
어, 메밀이 아주 그냥, 음,
대박이다. 오.
아, 이거 보기 힘들죠?
음.
야, 되겠네.
어, 이게 쬐까만 게 메밀 저긴가?
어. 아, 메밀 씨가 이제 좀 여물기 시작하네요.
이런 게? 아, 그런가 보다.
아, 메밀이, 아, 여무네, 벌써.
어, 이렇게.
이거, 이거, 음.
진짜, 이렇게 만지면은 진짜 손만 만지는? 약간 그런, 예, 진짜 부드럽다.
아, 손 만지는 것 같아요. 우리 메밀 이게 뭐, 메밀 베개도 만들고, 어, 씨앗으로 베개도 만들고, 어, 음식도 메밀 막국수 그 유명하잖아요.
예, 메밀 씨앗으로, 열매로, 열매로. 예. 막국수, 예, 막국수도 있고, 메밀묵도 있고,
어, 음, 예, 어, 어, 메밀묵도 있고, 메밀 막국수,
예, 여러 가지. 네, 메밀차도 하잖아요, 거기 메밀차.
메밀차도, 그렇죠.
예,
메밀이 뭐 정신건강에도 맑아, 좋고, 베개도 하죠.
음, 음, 머리 맑아지게.
어, 또 소화도 잘 되고, 음, 다이어트 이런 데도 효과가 있다고 많이 알려져 있죠.
예, 그렇죠.
아, 어, 메밀 단지 끝이 없네, 끝이.
치우네, 그치.
이게 몇만 평 되는 것 같아요.
어, 오, 여기 더 잘 자란다.
어, 이쪽에 흙이 더 좋은가 봐요.
여기 더 잘 자란다.
어, 착한 분이 심어 놓으셨나 봐요, 이걸.
그런가 봐요.
어. 근데 이게 메밀이 꽃이 이렇게, 어, 벌나비가 그렇게 많이 안 오네요. 이 꽃이 이렇게 화려한데. 그렇죠? 그 벌레 같은 게 좀 있긴 있는데,
왜 없어요. 껍질, 껍질.
아, 껍질인가요? 근데 이게 메밀이, 어, 어, 메밀 향기가, 어, 향기가 없어서 그런지
향기가 없었는가 봐요. 향기가 없는 것 같아요. 향기가, 향기가 없어서 그런가? 응.
벌나비가 잘 안 와요. 어, 꽃이 이쁘고 구경을 아주 아주 탐스럽게 잘했네요.
네.
에, 어.
오.
자, 그래, 메밀.
응, 메밀 안녕.
어, 그래, 메밀. 다음에 또 봐.
다음에 봐.